더 행복할 순 없었지. 너와 함께한 순간 그것은 마치 내겐 꿈, 기적, 천국 같아. 구름 위를 걷는 듯이.
Good morning. 와, 날씨 오늘 진짜 좋다. 이제 안국역으로 가보려고요. 너무 더워서 이러고 가는 중이에요. <laughs> 너무 더워. <laughs> 안국역 주차장으로 여기가 좋다 해서 찾아왔는데 만차예요. 지금 한 사십 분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안국역 쪽이에요. 안녕. 안녕. 만져봐도 되나요? 아, 안녕. 이름이 희동이에요? 희동아 안녕. <laughs> 감사해요. 너무 이뻐요. <laughs> 너무 특이하죠? 입구부터 심상치가 않아요. 귀요미 귀요미.
꿈을 꿨어. 작은 방 안에서 백만 개의 별들처럼 빛나길 원해.
있어요. 다 있어.
이제는 시작해 나의 길을 향해. 앞만 보며 달려가 계속 절대 멈추지 않아.
와,
이건 나의 dream, 나의 destiny.
노란 인형도 있어요.
세상을 흔들겠어. 함께 춤을 춰.
신기하다.
리듬에 몸을 맡겨. 가슴이 뛰는 대로 넌 나와 함께라면 더 높이 날아올라. 이건 시계처럼 뛰는 내 심장 소리가 어두운 밤을 찍고 비춰주는 별빛 같은 나의 비전. 내 꿈은 막지 못해. 난 무대를 채워 앞으로 나가.
서울 독립운동가 길이군요. 여기 혼자 걸어 다니고 있는데 너무 좋아요. <laughs> 보이는 길에 꽃들
미소 가득한 희망, 달콤한 꿈 펼쳐지는 순간, 조용한 밤 젖은 눈빛, 달콤한 사랑 빛나는 순간,
꽃이 보이나요? 아, 난 꽃 너무 좋아. <laughs> 너무 예쁜 꽃길도 마주할 수 있어서 좋아요. 음. 걸어가서 베이글집 가려고요. <laughs>
사랑의 노래 울려 퍼지는 밤, 달콤한 행복한 순간 포근한 온기 안기는
보는 중. 어, 너무 예쁘지 않나요? 길이? 와, 너무 골목길이 너무 예쁘다. Hello. <laughs> 피스트 베이커리 왔어요. 너무 늦게 왔어. 솔드아웃이에요. 아. 두둥둥둥둥. 짜잔. 너무 맛있다. 여러분들 진짜 사 먹어보세요. 강추. 음. 음. 여러분, 오늘도 나갑니다. <laughs> 오늘 이렇게 슈트를 입고 발표 날이에요. 그래서 마지막 발표 날이어서 슈트를 좀 입어봤어요. 발표를 해야 돼서. 어떤가요? 잘 어울리나요? <laughs> 다녀오겠습니다. 마치고 밥 먹으러 가요. 아, 살 것 같아.
다음 음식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음, 맛있다.
중에 두 가지인 트러플과 캐비어, 옆에 있는 방울토마토는 sun drying해서 올려드렸습니다.
와, 맛있겠다.
지금 트러플 향이 제일 좋을 때라 드시기 전에 향 한번 느껴보시고요. 캐비어가 열에 약해서 첫 점에 곁들여 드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음. 캐비어랑 트러플 향 대박나. 진짜 맛있겠다. 진짜 미쳤다. 감사합니다.
저 안경 써야 되거든요. 렌즈 빼가지고. 첫 자취. 저의 인생의 첫 자취 되게 성공적이네요. 레지던스에서라니. 엄청 좋네요. 서울의 밤 너무 예뻤고요. 그런 의미로 한번 더 나갔다 올까? 업데이트 하려면 시간이 좀 걸려서 좀 나갔다 올까요? 같이? 나보고 지금 다, 다들 나가지 말라 하거든요. 저보고. 고삐 풀린 애처럼 막 돌아다닌다 하지만은 여기 안 왔으면 이걸 못 보고 다들
저물어가는 밤 별들이 반짝여 도시는 잠들고 마음은 깨어나 거친 뒤푸고 가을의 정취가 물들어 이 고요한 밤 생각의 거미줄처럼 이어져 별이 빛나는 밤 맘속에.
오늘 제 그림자예요. 맛있는 거 먹고 있어요. 아, 좋다. <laughs> 바람 맞아서 이렇게 됐어요. <laughs> 바람 완전 많이 맞았어. 시원합니다. 어른이 맛. The Artist Bakery. 아, Just combination, highly recommended. Oh yeah. 진짜 맛있더라고요. 이거예요. 새벽 세 시 반. 안 씻고 또. 아, 엄마가 보면 진짜 놀래. 미쳤는데?
제 세면대고요.
옷장. 입었어요. 고 즉, 내 정들었던 숙소 안녕. 언제 올지 모르겠다. 오늘도 먹으러 왔어요.
산란한 바람 불어와 하얀 눈처럼.
Okay, let's go.
일정이 다 끝났고요. 이제 기름 넣고 커피 하나 사서 대구에 가겠습니다. 언니네 카페 도착했습니다. 여기에요. 그레이트밸리 밑에 주차하시고 오면 됩니다. 아씨 무섭네.
바들바들 떠시는데요?
떨어요 지금. 고장날까 봐 무서워요. 비싼 기계. 나 알바 못할 것 같아. <laughs> 제가 내렸어요. 커피나인입니다. 여러분 커피나인 많이 드시러 오세요. 커피나인. 우와.
어, 좋아요.
내린 커피나인 커피 첫 커피입니다. 어떻습니까, 사장님?
어, 근데 괜찮아요.
알바 합격.
합격, 합격.
재료를 아끼지 않은 커피나인입니다. 와, 이러니까 마실 수밖에 없네요. 여러분 그날에는 이거 먹으세요.
The days and the nights we will be together. I will hold you tight to me. All that I want is your love.